안녕하세요. BODYHEALS 민지쌤입니다. 벌써 바디 챌린지의 절반이나 왔어요. 오늘은 오랫동안 앉아있는 직장인분들을 위한, 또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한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보통 오랫동안 앉아있게 되면 고관절 앞쪽에 있는 고관절 굴곡근들이 긴장하게 되면서 허리뼈를 앞쪽으로 잡아당기고 그러면서 허리에 과긴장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이렇게 자세를 바로 잡아둘 수 있는 코어 근육들이 약해서 허리 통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두 가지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고관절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뒤쪽에 있는 근육 스트레칭, 마지막에는 코어 운동까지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릎 꿇고 앉아주세요. 자, 무릎 꿇은 자세에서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내밀어 주시는데 이렇게 90도보다 조금 더 멀리 벌려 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양손은 골반 위 또는 무릎 위에다가 올려주시는데 이때 허리가 이렇게 전만이 아니라 이렇게 후방경사, 꼬리뼈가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대로 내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주실 거예요. 근데 이때 내가 배에 힘을 안 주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배에 힘을 단단히 주셔서 고관절 앞쪽이 최대한 늘어나고 버틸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게 이 동작의 핵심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10초만 있어 볼게요. 하나, 둘, 중심 잡기가 어려우시면 옆에 의자 같은 거 놓고 하시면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올게요. 어떠세요? 골반 앞쪽이 좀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지셨나요? 한 번만 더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몸통을 틀어주는 것까지 해볼게요. 다시 복부에 힘을 주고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낸 다음에, 자, 지금 왼쪽 다리가 바닥에 내려가 있죠? 그러면 왼손을 머리 옆으로 만세. 그대로 내 몸통을 옆쪽으로 기울여 줍니다. 그러면 내 골반 앞쪽과 복부 앞쪽까지 조금 더 넓게 그리고 길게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찬가지 10초만 있어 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천천히 돌아올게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한번 똑같이 해볼 거예요.
마찬가지로 무릎은 90도보다 조금 더 멀리 보내주실 거고요. 양손은 골반 또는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골반 후방 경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대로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주실 때 배에 힘이 풀리지 않게 복부의 힘을 단단히 줍니다. 그대로 10초간 유지해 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왔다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골반을 앞쪽으로. 자, 지금은 오른쪽 다리가 내려가 있으니까 오른손을 귀 옆으로 그대로 내 몸통은 옆쪽으로 기우뚱 유지해줍니다. 복부에 힘 주셔서 허리가 젖혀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와서 팔 내려주실 거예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번에는 천장 보고 누워서 허벅지 뒤쪽에 있는 근육을 스트레칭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천장 보고 누운 상태에서 양쪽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먼저 오른 다리를 들어서 허벅지 뒤를 잡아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다리를 천천히 뻗어내 주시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주시는 거고요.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요. 엉덩이는 최대한 바닥에 붙여놓고 그대로 왼다리를 슬금슬금 펴주는 거예요. 펴지지 않는다. 만약에 피는데 이렇게 무릎이 구부려진다? 그러면은 이 다리는 굳이 안 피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대로 한번 유지 10초 동안 해볼까요? 10, 9, 8, 7, 6, 5, 4, 3, 2, 1. 잘하셨어요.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 근육이 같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그대로 다리를 접어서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무릎을 명치 방향으로 당겨와 주시는 거예요. 엉덩이 근육이 늘어날 수 있게 유지해 주세요. 둘, 셋, 넷, 다섯. 허리에서는 절대 비틀림이 일어나시면 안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다리 내려놓으시고 잠깐 한 호흡 하면서 허리 긴장 한번 풀어주실 거예요. 반대쪽도 할 수 있겠죠. 다시 무릎 세워주실 거고요. 반대다리 들어서 허벅지 뒤에 잡고 다리를 들어줍니다. 자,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종아리 근육까지 같이 스트레칭을 할 수가 있고요. 가능하다면 반대쪽 다리를 천천히 펴주세요. 자, 그대로 유지해 보실 거예요. 하나, 어깨 너무 으쓱하지 않게 긴장 풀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다리를 접어서 양손으로 무릎 바깥쪽을 잡고 다시 명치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마찬가지로 10초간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양쪽 다리를 다시 한번 세워주실 거고요. 자, 우리 이제는 약해져 있는 코어 근육을 강화를 시켜볼게요. 오른 다리만 기역자로 드는데 허리 밑에 손바닥 하나가 들어갈 만큼의 공간을 만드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 허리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배꼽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허리 밑에 공간이 없게 만들어 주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이렇게 붙여주실 거예요. 양손으로 무릎 위에다가 얹어주실 거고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무릎과 손이 서로 밀어내는 힘을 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5초만 있어 보세요. 그러면 윗배와 아랫배, 배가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셋, 넷, 다섯. 좀 힘들지 않으신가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허리를 바닥에 붙여놓고서 손과 무릎이 서로 밀어내게 5초, 4초, 3초, 2초, 1초 이렇게 세 세트만 해볼게요. 오른쪽 서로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점 힘들어지죠? 반대쪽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좋아요. 잠깐 한 호흡 쉬시면서 무릎을 좌우로 살랑살랑 아주 조금만 움직여주세요. 방금 전 동작 하실 때 복부에 힘이 단단하게 들어오는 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자, 이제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예요. 양쪽 무릎을 들어서 손으로 밀어내는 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하는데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은 잠깐 휴식하는 시간 또는 이 전 단계를 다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허리로 바닥을 눌러주고 양쪽 다리를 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 양손을 허벅지 위에 하나씩, 그 다음에 무릎과 손이 서로 밀어내요. 자, 이때 팔꿈치 몸쪽에 붙이지 말고 살짝 떨어뜨려서 마지막이니까 10초 한번 해볼까요? 10, 허리 바닥에서 안 떨어지게 9, 8, 7, 6, 5, 4, 좋아요. 3, 포기하지 말고 2, 1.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리 하나씩 내려놓고 한 번 더 무릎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일게요. 이제 힘든 거 다 끝났어요. 마지막은 스트레칭 할 거예요. 옆으로 돌아서 이번에는 엎드려 주실 거예요. 엎드려 주신 다음에 양쪽 발은 발등이 바닥에 닿게 골반 너비만큼 양손은 얼굴 옆에다가 내려놔 줍니다. 자, 그대로 양손으로 땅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내 가슴과 배꼽을 들어주시는 건데, 저처럼 지금 허리가 꺾이지 않게 손을 조금 더 앞쪽으로 오셔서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이거나 골반 앞쪽이 과하게 이렇게 들리지 않는 범위까지만 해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5초만 있어 볼게요. 5초, 4초, 3초, 2초, 1초. 팔꿈치 구부리면서 내려왔다가 마지막 한 번 더, 마지막이에요. 자, 가슴을 들어 올리고 배꼽도 허리 쪽으로 쏙 당겨서 허리에 아치가 만들어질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렇게 몸이 과하게 휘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5초, 4초, 3초, 2초, 1초. 천천히 내려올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마지막엔 항상 뭐 하기로 했었죠? 그렇죠. Walking down dog 한번 해볼게요. 자, 네발기기 자세. 양쪽 발가락 단단히 고정해 주실 거고요. 그대로 양쪽 무릎 번쩍 들고 시선은 발끝, 왼쪽 무릎부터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좋아요. 양쪽 무릎 구부려서 내려주시고 아기 자세로 마지막 한 호흡 고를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일어날 때는 허리부터 천천히 일어납니다. 오늘 운동은 어떠셨나요? 오늘은 허리 통증 그리고 오랫동안 앉아있는 직장인, 현대인들을 위한 운동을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 운동은 누워서 하는 운동이니까 주무시기 전에 누워있을 때 틈틈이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운동도 저한테 인증샷 보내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